자, 골로새서의 목적에 대해서 오늘 골로새서를 왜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서 기록을 해서 이 편지를 보내었을까 하는 것을 오늘 어, 말씀을 잠깐 나누겠습니다. 자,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 한 절만 먼저 읽을게요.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이시니. 자, 이 사도 바울이 지금 <clears throat> 골로새서를 기록하고 있는 기록 연대와 시기, 장소는 어, 에이디 육십 년에서 육십이 년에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일 차로 갇혔을 때, 투옥되었을 때에 기록한 성경입니다. 왜냐하면은 이 골로새 교회를 개척해서 돌보고 있는 에바브로라는 이 제자가 어, 튀르키예에 있는 골로새에서 친히 사도 바울을 만나러 찾아간 겁니다. 그래서 그 감옥에 있으면서 이 모든 골로새 교회의 상황, 또 그 지역에 일어나는 일들, 이런 이야기를 다 듣고, 아, 이 교회의 상황이 어렵다, 심상찮다 하는 것을 깨닫고 바울이 편지를 써서 보낸 겁니다. 그러니까 연도도 거의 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편지 안에 지금 골로새 교회에서 봉사하고 있는 에바브로가 내한테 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기록을 하기 때문에 시간과 연도 이런 것들을, 장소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골로새 성경을 기록한 목적은 골로새 교회 안에 일어난 이단, 조금 있다가 이제 영지주의라고 한국말은 말하고 원래 원어로는 그노시스주의라고 말합니다. 이 이단이 굉장히 많이 득세해가지고 <clears throat> 영향을 많이 주었습니다. 그래서 약 이삼백 년 이상, 그리고 지금도 교회 안에 이 그노시스주의가 판을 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그노시스는 어떤 이단이고 이 이단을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 그 내용을 골로새 편지에서 아주 상세히 잘 나오기 때문에 이 골로새 교회를 탐방하고 나서 아, 이 골로새 교회에 대한 것을 생략하고 넘어가면 다음에 돌아오기가 쉽지 않겠다 싶어서 이 골로새 교회를 조금 상세하게 새벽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나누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기록의 목적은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나타납니다. 결론을 먼저 말할게요. 이 그노시스주의의 이단, 철학에 반대하여 바울이 오직 예수의 능력이 아니면 이 그노시스를 이길 수 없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우월하고 탁월하신 분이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모든 것이 다 있다 하는 것을 증명하는 구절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도대체 그노시스 영지주의는 뭘까? 자, 그 영지주의는 이 헬라어입니다. 그노시스라는 단어가 이 그리스어인데 영적 지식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그노스라는 단어 자체가. 자, 그래서 이 그노시스는 이원론적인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육신적인 것은 천한 것이고 육신은 죄덩어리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육신적인 문제가 있어도 영적인 지식을 가지고 영적으로 바로 살면 문제가 없다. 이제 이런 주의예요. 그래 육신적인 것, 물질적인 것 이런 것들은 본질적으로 악하다. 영적인 것은 선하다. 이렇게 이원론적으로 구분을 딱 해가지고 분리를 해가지고 말을 하는 이 그리스 철학에 기반을 두고 있는 사상입니다. 그런데 우리 성경이 말하는 것은 우리 육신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흙 가지고 만들었지만은 우리 육신 안에 영혼이 있는 존재다, 우리 인간은. 그렇기 때문에 눈으로 안 보이는 이 영적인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서 있고 바로 서야 육신도 건강하고 깨끗하게 갈 수 있다. 그래서 육신과 영이 분리되어 가지고 아무런 의미 없는 존재가 아니다라는 기독교의 성경적인 사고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이 그노시스와는 정반대인 겁니다. 그래서 에이, 우리 육신을 가진 우리 인간은 뭐 어쩔 수 없잖아. 그래서 우리는 뭐 죄지을 수밖에 없고 연약한 존재잖아 라고 말하는 이런 사고방식은 아주 그노시스적인 사고가 깊이 뿌리를 내리가 지금까지 내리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뭐 최고의 신인 모나드, 그 다음에 하위의 신인 아에온, 이런 물질의 세계를 창조한 열등한 신 데메우르고스라는 이런 헬라의 이런 여러 가지의 신이 존재하면서 이런 철학을 말하면 이상한 철학을 전개한 그것이 지금 그노시스주의로 내려와 있는 거죠. 그래서 인간 안에 있는 신적인 불꽃, 그거를 영이라고 말하는데 헬라어로는 프뉴마라고 해요. 그거를 이 그노시스가 그, 그 그노시스적인 깨달음을 통해 이 영이 신적인 본질과 다시 합일된다. 하여튼 막 좀 이렇게 복잡하게 말해요. 그런 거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래서 금욕주의와 방종, 일부 그노시스 분파는 육체의 악함을 강조하고 극단적인 금욕을 실천하는 이런 분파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육신은 원래 악하기 때문에 우리가 엄청나게 막 산이나 이런 데 수도원 이런 데 가가지고 우리를 절제하고 금욕을 해야만이 우리 인간은 본질적으로 바로 갈 수 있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 이게 우리 성경적으로는 맞는 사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구원을 위한 지식이 자기 내심의 신성을 깨달는 데 있다. 그러니까 안에 있는 내적인 신성이 깨달지를 못하면 우리 구원을 못 받는다. 이런 식으로 논리를 전개시켜 나가고 있는 겁니다. 자, 말하면 간단하게 말하면 우리 기독교하고 이 그노시스하고 차이가 뭐냐? 구원의 방법에 대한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기독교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구원을 얻는다. 솔라 피데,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거다. 그런데 그노시스주의는 오직 비밀스러운 영적인 지식을 통해야 구원을 얻는다. 아주 잘못된 거죠. 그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 구원을 얻는다. 자, 그러니까 우리 성경이 말하는 이 믿음을 올바르게 가져야만이 그노시스를 이길 수 있습니다. 자, 그리하려면 우리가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지혜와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을 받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성경이다. 성경과 계시에 대한 것들을 너무나 우리는 중요합니다. 그죠? 그런데 이 영지주의는 자기 성경 외에 자신들만의 비밀 문서, 영적인 지식 문서가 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이단의 문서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혀 우리하고 다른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그노시스주의는 인간 내면의 신성을 깨달는 비밀스러운 지식이 있는데, 이게 그들이 주, 주장하는 종교적인 철학적인 사상입니다. 근데 우리는 오직 구원 얻는 것은 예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십오 절과 십육 절을 한번 가볼게요. 이 골로새서를 통해서 바울이 예수가 얼마나 위대하고 탁월한가, 이 그노시스주의가 가지고 있는 철학과 사고방식이 왜 잘못되는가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야기해 줍니다. 십오 절 보세요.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첫째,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은 눈으로 안 보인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하나님을 보이지 않는데, 우리 하나님을 육신의 눈으로 보이도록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시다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합니다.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예수님은 마리아의 몸에서 육신의 몸을 이어 태어났다고 그때 태어난 게 아니고, 예수님은 영원 전부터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모든 천하 만물을 창조할 때에 우리가 우리의 모양대로 인간을 만들자고 할 때 우리라는 복수의 성부, 성자, 성령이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예수가 이미 존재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말씀 LOGOS가 예수님이다 이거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 태초에 예수님이 계시니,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예수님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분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고, 그 예수님이 지금도 천하 만물을 이끌어 가시고 통치하고 계시고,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 그 말씀이신 그분을 에게 모든 만물이 다 하나로 통일되는 역사가 일어나고, 그 모든 예수 그리스도 만물의 창조주이신 그분을 통하여 이 우주 만물이 통치되는 것뿐만 아니라 마지막에 심판의 주로 오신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십육 절에 보세요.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와, 결론을 다 이야기하는 거죠.
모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창조가 되었고 모든 만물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만물이 통치되고 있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이게 로마서 십일 장으로 한번 가볼게요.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에 우리 캘빈주의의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을 말할 때에 사용하는 이 중요한 단어와 똑같은 의미를 골로새서에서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조금 전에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clears throat> 모든 만물이 <clears throat> 예수 그리스도로 통일이 된다고 말하는 에베소서 일 장 말씀이 그와 딱 연결이 되는 거예요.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네.
자, 그러면 골로새서가 얼마나 중요한 성경인지 아시겠죠? 이 그노시스와 같은 이단을 이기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에게 우리 인생을 다 걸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분이 예수님이고 모든 만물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통치되어지고 모든 만물이 예수님에게 통일이 되고 마지막에 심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다. 결론이 그렇게 내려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이 땅 위에 살 때에 다른 모든 것들은 포기해도 돼요. 예수님 한 분만 우리가 정확하게 믿으면 승리하는 겁니다. 반대로 이 땅 위에 모든 것 다 가지고 있어. 돈도 명예도 권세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놓쳤잖아요. 다 놓친 것입니다. 예수님이 얼마나 탁월하고 예수님이 얼마나 독특하고 얼마나 예수님이 위대하냐. 예수님 한 분으로 천하 만물이 창조되어지고 예수님을 통하여 통치되어지고 모든 만물이 에베소서 일 장 십 절에 예수님에게 통일이 되어 최후에는 심판도 예수님을 통하여 받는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오늘도 또 여러분들이 남은 생에도 오직 예수님, 가장 독특하고 탁월하신 예수님에게 여러분들의 삶을 다 의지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주님 감사합니다. 그노시스와 같은 이단을 이기는 유일한 방법은 오직 예수밖에 없음을 믿고 저희들이 우리 남은 생애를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집중하는 삶을 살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